안녕하십니까. 박병훈 전 도의원입니다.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새해에는 다시금 경주도 활력이 넘치는 도시가 되길 기원합니다. 새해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난 일월 구일 자유한국당 최고위원회에서 황교안대표님과 최고위원분들께서 저 박병훈의 복당을 결정하였습니다. 인고의 세월 육 년 동안 굳건히 견딜 수 있었던 힘은 경주시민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과 응원 덕분이었습니다. 감사한 마음 가슴 깊이 간직하겠습니다. 이번 복당을 계기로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갈등과 분열로 얼룩진 나라를 바로세우고 지역의 발전과 화합을 위해 한 알의 밀알이 되겠습니다. 설 연휴 모처럼 가족, 친지분들과 함께한 시간, 즐거운 시간 되시길 빌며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